카바가 안 치집니다. 자, 근데 오늘 첫 패 아니야? 아까 그거? 아까 처음 진 거 아니야? 오늘? 예, 뭐 힘들진 않아요. 예. 저 부산입니다, 부산. 아, 저 가끔 낮에도 해요. 예. 낮에도 하는데 밤에 많이 하는 편이죠. 진짜 올테라는 이제 안 걸렸으면 좋겠다. 존내 진짜 못 해먹겠다. 아, 근데 아까 저그가 존나 잘했네. 디파로 너무 잘 버텼다. 한번 치고 나가면 좀 괜찮게 할 수 있었는데. 어휴, 주먹이 온다. 그거는, 그런 거는 예선이 재밌어, 예선이. 예선이 존나 재밌고, 막 본선 올라가면 별로 좀 노잼이야. 아, 잘 가라, 달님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제 저 몽구님한테 졌는데요? 개발렸는데. 아, 개글링. 일단 투질러 찌르면서 갈 데가 없네, 근데. 투질럿으로. 오, 저그. 키보드 청축입니다. 예. 레오폴드 FC700R 청축. Hi man. 야, 내보다 저 몽구님이 더 유명해. 프로게이머 출신이거든. 유명해.
아이, 내가 뭘 해야 되나? 이거. Dragoon 할까? 얼마네? 물새 막 전프로 분들이 억스 빨래. 어제 했는데 제가 졌어요, 몽구님한테. Reaver 하면서, 그럼 Reaver drop 하면서 Dragoon 모아가 한번 쫙 밀어볼까요? 아, 그럼 저그를 못 막을 낀데. 일단 해보자. 와, 근데 내가 오늘 낮인, 아, 어제 낮이네. 어제 낮에 빨무하다가 이제 투혼 한 판 했는데 돈 존나 안 모여. 아, 암 걸릴 뻔했어. 암. 어제 했어요, 어제. 나 이제 스폰빵 안 하려고. 채팅이 너무 더러워져, 채팅이. 쟤 mechanic이네, mechanic. 근데 사거리 up이 안 되면 이거 나 위험할 수가 있어. 와, 졸라 많네. <laughs> 우리 편 바로 그냥 즉사하는데, 즉사. 어? 아, 돌겠네, 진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Complete.
아! 아, 이거 당했네. 아, 근데 존내 방심했다. 아, 씨발, 시청자잖아. 아, 씨. 아, 맞다. 두 명이 따라왔는데, 맞다.
Have engaged.
아, 근데 깜빡했다. 아, 내가 아까 그 두 명 따라 들어온 게 이 판이 아니고 그거라고 생각했어, 내가. 아. 두 명이 따라왔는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올킬 당해서 힘드네. 졸라 힘들어졌네. 이 둘이가 딱 따라 들어왔네, 이씨. 대두전만 원래 좀 자주 오는 놈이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주 저 어웨이 와서 내 일부러 내 우리 편 지게 열심히 하는 애들이 있어요. 잘해. 방어가 돼 있는데, 대두 선수 방어가 돼 있는데요? 대두 선수 잘하는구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Not enough minerals.
빡시다. 아, 빡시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대두선수 밀리나요? 대두선수. 이 병신들아 존나 짜증난다. 대두선수. 대가리만 컸죠, 대두선수. <laughs> 대두선수 화났어요. <laughs> 아, 존나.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또 왔어요. 안녕히 계세요. 입구를 보고 있었는데 일꾼이 없어지는 불우한 상황. 아, 그래도 게임은 이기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